살다 보면 고난 고통이 끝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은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의 부르시는 소리임을 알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그 고난은 끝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400년 동안 고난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시며 만세전에 택하여 주셔서 우리의 이름을 각각 다 부르시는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사람마다 자기의 때가 되면 태어나고 예수를 고백하게 되고 교회에 나오게 하셔서 교회에 나온 자에게는 천국 복음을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된 자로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대로 살면 천국에 들어가지만 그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지옥에 갈 것이라고 한 것이 성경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택함을 입었고 아담의 원죄로부터 죄사함을 주셨으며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에베소서 1장 4절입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에베소서 1장 7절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만세전에 택하시고 죄사함을 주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이심을 믿고 고백하게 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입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요한일서 4장 15절에서 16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령으로 고백하게 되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며 하나님의 사랑이 마음에 본받아 하나님의 사랑을 공급받고 사랑을 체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고백하게 되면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힘이 생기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섬기게 합니다. 그러므로 주의 종은 교회에 나온 성도를 천국 백성으로 만들어야 하며 천국에 들어가게 가르치고 지키게 해야 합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또한 자녀의 합격을 위해서, 사업 성공을 위해서, 남보다 높은 자리에 앉기 위해서 사람의 말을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를 주시라고 고백하는 것은 성령으로 하게 하신 것이며 베드로가 고백한 것도 성령으로 고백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고백하고 교회에 나오게 한 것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선물이요 은혜이기에 사람의 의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고백하고 교회에 나오면 천국 열쇠인 천국 복음을 주시고 그 천국 복음의 말씀대로 살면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 천국에 들어가지만 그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게 된다고 하신 말씀을 알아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은 한 번 구원 영원 구원이요 예수를 주로 고백하면 다 천국에 들어가게 된다고 사람의 고백을 따라하면 이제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지금 죽어도 천국에 들어가게 된다고 선포합니다. 그러나 고백은 사람이 시켜서 따라하게 해서 하는 고백이 아니라 성령이 하게 하셔야 합니다. 성령으로 고백하는 순간 하나님의 사랑이 마음에 부음받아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게 하시며 말씀으로 거듭나게 하사 천국의 소망을 갖게 하시고 말세의 구원을 얻기 위하여 하나님의 능력의 보호하심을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한번 고백하고 교회에 다닌다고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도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자가 있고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데살로니가후서 3장 14절입니다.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잠언 24장 1절에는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으려고 하지도 말지어다. 악인은 주의 율법을 버린 자가 악인이며 말씀을 순종치 않는 자가 악인이라고 하였습니다. 시편 119편 53절입니다. 주의 율법을 버린 악인들로 말미암아 내가 맹렬한 분노에 사로잡혔나이다. 베드로후서 2장 8절에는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그러므로 악인들과 함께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도 악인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만 따라야 생명의 부활로 나올 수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4절로 16절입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입니다. 오직 성경의 말씀대로 따르면 천국에 가는 지혜를 얻게 되며 온전하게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주십니다. 요한복음 5장 29절입니다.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온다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부활체로 변하게 됩니다. 말씀대로 선을 행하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천국에 들어가며 악을 행하는 자는 심판의 부활로 지옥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말씀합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야 들어가리라 말씀합니다. 주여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고백하고 천국에 들어간다면 교회에 나갈 필요도 없고 마음대로 살아도 됩니다. 그러나 주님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만 천국에 들어간다는 것을 밝히 말씀하신 것을 잊지 말고 말씀을 잘 읽고 듣고 지켜 행하는 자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만세전에 택함을 입은 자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세상 가운데 여전히 있다면 하나님은 고난을 통하여 그를 부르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모든 생사화복이 하나님께 있으며 택한 자들은 하나님을 거역하고서는 살 수 없습니다. 혹시 고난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찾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가까운 교회로 나가십시오. 이단이나 잘못된 것을 가르치는 곳은 절대 가면 안 됩니다. 목사님이 전하는 말씀이 성경을 말하는지 아니면 사람의 계명이나 장로의 전통을 말하는지 잘 분별하여 천국 복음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사십시오. 그렇게 되면 고난은 멈추게 될 것입니다. 천국에 들어가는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대로 지켜 행하여 사는 날 동안 행복하게 살면서 소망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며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거룩한 백성이 되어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생명의 부활로 주님을 맞이하는 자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